이대로 놔두면 노즐이 막힙니다. 요럴 때는 요렇게 해서 노즐에 이제 페인트 소재를 다 날려버리면은 다음에도 막힘없이 쓸 수 있습니다. 안녕하세요, 샷시닥터입니다. 오늘 일요일입니다. 할 게 뭐가 있을까 그런 생각을 하다가 필요가 없고 생각을 하다가 락카 스프레이 뿌리는 법, 그걸 한번 얘기해보고 싶다. 사실은 제가 이 락카 스프레이 뿌리는 방법을 어디서 배운 게 아니에요. 제가 이제 뭐 이것저것 이렇게 칠하면서 저만의 이제 제가 습득했던 방법일 뿐이고, 뭐 100% 제 말이 맞다 그런 건 절대 아닙니다. 그냥 제가 하는 스타일을 한번 얘기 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켰습니다. 사실은 뭐 그렇게 인테리어라든가 그렇게 마감에 중요하지 않다면은 뭐 막 발라도 되지요. 뭐 별로 상관이 없는데, 이게 뭐 흐르면 안 된다거나 아니면은 락카지만은 광택도를 만들어야 되겠다. 막 여기는 광이 번들번들 나는데 여기는 좀 뭐라 해야 되지? 좀 허옇고, 여기는 광이 잘 나는데 이쪽 부위는 여기는 좀 광이 덜 나고, 이런 게 왜 그렇게 생기는 건가 제가 생각을 한번 하면서 이렇게 노하우를 쌓았던 게 맞는지 틀리는지는 모르겠습니다. 그래서 혹시 제가 틀린 게 있으면은 저도 정확하게 배운 게 아니다 보니까 따뜻하게 밑에 댓글로 알려주시면 감사하겠고요. 제가 이렇게 영상 한번 남겨보겠습니다. 락카 스프레이를 뿌릴 때 제일 중요한 게 뭐냐? 미친 듯이 흔들어야 됩니다. 그리고 흔들되 얘가 너무 차가우면 안 됩니다. 일단 상온, 얘가 따뜻하면 따뜻할수록 이 모재도 그렇고 얘네들이 따뜻하면 따뜻할수록 페인트가 경험상 잘 붙는 것 같습니다. 제가 시간상 좀 짧게 하겠지만은 많이 흔들수록 좋은 것 같습니다. 설명을 드리는데, 저는 개인적으로 이 락카칠을 이렇게 칙칙칙 뿌릴 때 이렇게 한 줄이 가면은 한 반 줄을 또 물고, 한 이제 뭐라고 해야 되지? 이렇게 한 줄이 지나갔다 한 번 이렇게 칙 지나가면은 거기를 한 3분의 1이나 한 반절을 물고, 얘가 이제 굵기, 얘가 이제 촉촉하면 이런 식으로 겹쳐가는 느낌으로 보통 합니다. 또 처음에 칠을 뿌릴 때 보통 이제 여기서 이렇게 맞춰 뿌리지 않습니까? 저는 차라리 이 모재를 넘어서 여기서부터 지나갑니다. 이런 식으로. 거리는 뭐 한 요 정도겠죠. 이런 식으로. 요런 식으로 해서 저는 이제 뿌리는 걸 보면 여기에 같이 묻을 거예요. 여기서 칙 하면은 짙은 게 나오다가 갑자기 나오니까 처음엔 좀 날리고요. 조금 말리면 좋습니다. 이게 만약 이런 방식이 편하다 그럼 이렇게 하시고요. 조금 굳었을 때 하면 좋지만 시간 관계상 이렇게 아까 전에 이렇게 칙 칙 칙 칙 가는 방법이 있고, 이제 좀 광을 내고 싶다 그러면 여기서 이러면 촉촉해지죠. 여기서 이런 식으로 뿌리면은 지금 이렇게 뿌리지 않습니까? 그럼 여기는 높이가 15cm다. 옆으로 오면 20cm예요. 그럼 이게 분사량의 높이가 이게 안 맞기 때문에 여기는 되게 짙게 페인트가 발라질 거고, 락카가 여기는 좀 이제 뭐라 해야 될까, 분사량이 이제 그러니까 좀 퍼지면서 페인트 양이 조금 작아지겠죠. 그래서 일정한 페인트 분사 비율이 아니다 보니까 모양이 좀 안 맞아져요. 그럴 때는 이 높이가 여기서 이 각이면 한 요런 각으로 여기서 일정하게 요런 식으로 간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. 이게 요런 식으로 요런 이제 오토바이 헬멧으로 봤을 때 이걸 이렇게 하면 이제 맞춘다고 봐야 되겠죠. 요런 식으로, 요런 식으로 한번 뿌려 보겠습니다. 요런 식으로 요렇게 하고 이거 잡아야 되나? 그리고 이제 바르다가 페인트가 조금 남았어요. 한 지금 제가 봤을 때 조금 남았는데 이때는 좀 과감하게 안 쓰시는 게, 초벌로 쓰면 되겠네요. 초벌로 이런 식으로 쓰고, 이건 왜 제가 이거를 과감하게 버리냐면은 어설프게 이거 억지로 쥐어 잘라다 보면 여기서 이제 뭐라 해야 돼, 똥 같은 거 있지 않습니까? 그건 뭐라고 해야 이제 이거 페인트 똥이라고 해야 되나? 물방울이 막 팍팍 튑니다. 그래서 조금 남았으면은 그냥 과감하게 쓰지 마시고 이건 초벌할 때 쓰시고, 마감 락카칠 할 때는 이제 이걸로 하면 이제 거품이 안 튀죠.
요러면은 광택도를 만들 수 있습니다. 이거 어차피 이거는 제가 버리는 건데 그냥 제가 한번 찍어 본 거예요. 요거는 그냥 요렇게 남겨보겠습니다. 요렇게 칠하면 됩니다. 예, 간단하죠? 그래서 락카 뿌리는 느낌만 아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맨 밑을 잡고 이러면 이제 촉촉하게 나옵니다. 이렇게 조금, 그러고 너무 퍼펙트하게 끝까지 잘하려고 하지 말고 한 요 정도면 됐다 싶을 때 딱 그만두십시오. 조금 더 잘하려다 사고 터집니다. 이상 마치겠습니다. 요쪽은 안 갈았는데 용접 부위는 조금 촘촘하게. 또 깜빡한 게 있었네요. 이 락카를 쓰고 보관을 하려고 하면은 노즐이 막혀요. 이럴 때는 어떻게 그냥 거꾸로 뒤집고 이제 이렇게 이대로 놔두면 노즐이 막힙니다. 요럴 때는 요렇게 해서 노즐에 이제 페인트 소재를 다 날려버리면은 다음에도 막힘없이 쓸 수 있습니다. 마치겠습니다.